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음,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 발표하는 날입니다. 어, 제가 구독자 십만을 돌파해서 지난 시월 칠일에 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겠다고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 뒤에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그 선정 결과를 오늘 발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당초에 공지드린 거는 어, 주변에 살펴보시고 이제 겨울도 다가오고 날도 추워지고 하니까 어, 정말 도움이 절실한 분들, 그런 분 개인이나 단체를 추천을 해주시면 어, 그 중에 열 분을 선정을 해서 제가 각 이십만 원씩 지원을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십만 원은 본인이 추천한 단체나 개인의 후원금으로 내시고 나머지 십만 원은 당첨금이니까 어, 맛있는 식사를 한번 하셔라 이렇게 공지를 했었는데요. 어, 지금까지 모두, 어, 서른아홉 분이 참여를 하셨습니다. 어, 사십 분에서 마흔 분에서 한 분 부족한데요. 이 선정 기준은 우선은 사연을 받습니다. 그래서 정말 도움이 절실한 분인지 예, 그걸 좀 우선 받고요. 그리고 이왕이면 본인이 그 다, 개인이나 단체를 위해서, 어, 뭔가 후원을 하고 있거나 또는 이미 봉사활동을 하고 계신 분, 그런 분들을 우선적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연의 진정성 그리고 그 도움을, 어, 드리고자 하는 분의 이런 절실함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어, 모두 열 명을 선정을 했고요. 말씀드린 대로 각 이십만 원씩 지원을 해드릴 겁니다. 그런데, 어, 선정되신 분께서는 이 중에 최소 십만 원을 후원금으로 전달을 해주시고, 어, 나중에 전달하고 나서 이 송금 기록이라든지 아니면은 뭔가 물품을 직접 사서 전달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물품을 전달하는, 어, 사진을 저한테 메일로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열 분을 쭉 이어서 발표를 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박땡호님, 반송종합사회복지관 추천하신 박땡호님. 이 반송종합사회복지관은 자폐장애를 갖고 있는 어린이들을 위한 시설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후원을 해준다고 하셨고요. 두 번째는 소땡선님. 어, 이분은 개인을 추천해 주셨어요. 열네 살 먹은 난치병 어린이를 추천을 해주셨는데 폐지를 줍는 할머니와 단둘이 어렵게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땡선님 선정이 되셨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땡은님. 어, 이분은 제주에 있는 청소년 회복 지원시설 숨비소리라는 곳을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어, 신부 두 분이 이 청소년들을 위한, 어, 사회에 적응하고 그리고 학업을 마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주는 그런 청소년 시설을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선정이 되셨고요. 네 번째는 김땡령님, 어, 세이브 더 칠드런, 어, 많이 들어보신 단체죠. 여기에, 음, 뭐 유명한 단체기는 하지만 뭐 가족들이 매년 신생아 살리기 이벤트에 참여를 하시고 있다고 합니다. 영아들을 위한 모자 그리고 조각 담요 이런 것들을 직접 뜨개질로 떠서 이걸 보내주는데 외국에 보내주는 경우도 있고 해서 이런 경우에 이제 운송비는 따로 후원을 할 길이 없어서 어, 이런 곳에 좀 지원을 해주고 싶다라고 참여를 해주셨고요. 다섯 번째는 김땡운님. 어, 이분은 본인의 어머니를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어, 가족을 추천해 주셨음에도 제가 어, 불구하고 선정을 한 이유는 사진까지, 사연과 함께 사진까지 이렇게 같이 보내주셨는데 이 어머니가 어, 시골에서 흙집에서 굉장히 어렵게 예, 생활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진정성을 제가 믿고 이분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남궁 땡땡님. 아, 이분은 어, 작곡가 윤민석 씨를 추천을 해주셨어요. 어, 윤민석 작곡가가 여러분 집회 현장, 촛불 집회 현장 나가시면 가끔 들리는 노래 있죠. 경문, 그리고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이런 노래를 작곡하신 분이에요. 근데 어, 최근에 미디어에서 보니까 이 윤 작곡가께서 어, 이런 어, 곡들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아무런 제한 없이 대가 없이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풀어주기도 하셨는데 정작 본인은 굉장히 어렵게 생활이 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진정성이 또 엿보여서 어, 남궁땡땡님 선정이 됐고요. 일곱 번째는 김땡수님, 구미 금호종합사회복지관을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어, 이 금호사회복지관에서는 자비나눔 연탄은행을 어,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연탄 기부금으로 기부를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이땡자님, 어, 홍모모 어, 아이들 그 가족을 추천을 해주셨는데 본인이 가정 어린이집을 어, 운영을 하고 계시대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원아 중에 두 명이 다니고 있는데 부모가 어, 국제 결혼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엄마가 외국분이고 어, 이렇게 국제 결혼한 가정인데 가정 형편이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본인이 직접 이땡자님께서 직접 가정에 방문도 해봤는데 굉장히 형편이 어려워서 그 집에 좀 도움을 드리고 싶다고 하셨고요. 아홉 번째는 강땡후님, 대한성공회 동두천 나눔의 집에 후원을 원하셨어요. 이곳에서는 어, 겨울이 오면 연탄 봉사를, 연탄을 직접 후원을 받아서 어, 봉사자들이 직접 어, 이렇게 배달도 해드리고 하는데 여기에 필요한 장갑이라든지 비닐옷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어, 좀 지원을 해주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윤땡덕님, 음, 부산의 이웃사랑의 집에 에, 후원을 하겠다고 추천을 해주셨는데 이웃사랑의 집에서 장애인과 노인들을 위해서 무료 급식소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어, 계속 이 급식을 받는 이들이 늘어나서 어, 여기에 좀 후원을 해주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본인도 물론 여기 봉사활동에 참여를 하고 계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열 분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 방송을 보실 때쯤에는 이미 저에게 메일로 보내주신 계좌에 이십만 원씩 입금이 돼 있을 겁니다. 음, 이 중에 말씀드린 대로 십만 원은 추천해주신 그 개인이나 단체에 후원금으로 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십만 원은 어, 가족과 함께 맛있는 식사 한번 하시죠. 어, 우리는 뭐 외식비 필요 없어. 나는 저기가 더 도움이 더 절실한 것 같아 하시면 어, 굳이 뭐 말리진 않겠습니다. 전액을 다 후원을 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어, 선정되신 분들께서는, 어, 본인들이 후원을 한 그 계좌 송금 기록이라든지 아니면 뭐 물품을 직접 사서 후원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어, 후원을 하시는, 직접 전달을 하시는 그 사진을 저에게 메일로 좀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어, 이달 말일까지 이 주 정도 시간 드리면 되지 않을까요? 이달 말일 시월 삼십일일까지 저에게 다시 한번 메일로 그 증빙을 한번 제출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짤막하게 이 정도로 오늘은, 어, 기부 이벤트 당첨자, 선정자 발표 영상 마치고요. 어, 참여해주신 분, 뭐 오늘 선정은 안 되셨지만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런 마음들이 모여서 사회가 조금 더, 어, 따뜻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어, 참여해주신 분 감사드리고 훈훈한 겨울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